엄마가 되게 미인이었기 때문에 제처 자리가 많이 나왔어요. 좋은 자리에. 근데 엄마가 이렇게 아무리 좋은 남자라도 애들이 이제 천덕꾸러기가 되거나 차별받는다라는 생각에 혼자 저희들을 키우신 거예요. 그것이 제게는 이제 엄마를 모셔야 하는 이유예요. 엄마가 청춘을 바쳤으니 나는 나의 노년 정도야 아무렇지도 않게 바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당연한 의리인 것 같아요. 그거를 제가 감당하고 싶어요.
어머니의 여생을 곁에서 지켜드리는 것, 지금 오영실 씨의 목표입니다.
내가 요즘 사실 일을 안 해요. 일을 안 한다, 뭐 은퇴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은퇴하면 누가 알겠니? 뭐 다시 하면 알겠니? 그건 상관없고 내가 나한테 안식년을 줬다 그럴까?
네. 아.
그냥 내 젊은 날을 이렇게 돌아보면 너무 안 됐어. 막 안 잘리려고 기를 쓰고 <laughs> 한 게 내가 너무 안 됐어. 그래서 아우 잘 애썼어 애썼어 이거 도닥도닥을 해주고 싶어서 내가 쉬었던 거야. 그래서 5년 됐어요.
5년을 방송을 안 하시고.
그리고 내가 쉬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일을 하자고 그러더라. 그러니까 <laughs> 흔들리잖아.
네.
근데 야물차게 다 안 했어. 근데 얘 때문에 내가 이걸 왔잖아.
그러게요.
얘를 내가 되게 이뻐하거든. 선생님 나 이뻐하잖아. 이게 뭐가 이뻐하는 거야 이러는데 내가 할 말이 없더라. 그렇지, 이뻐하면 힘든 걸 해줘야 되는 거지. 누굴 봐주려면 내가 손해를 봐야 봐주는 거잖아. 근데 난 사실 얘가 내가 무슨 주제를 할 건데 내가 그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자기가 친정 엄마를 모셔야 된대.
네.
그래서 내가 너 모시면 입을 꼭 붙이고 모셔야 된다. 내가 그 얘기를 했을 때 선생님 그 얘기 좀 나와서 해줘요. 이러는 거야.
지금 저희 엄마가 작년에 5월에 감기로 병원 들어갔다가 코로나가 걸려서 한 달 동안 계시다가 이제 요양병원에 계세요. 작년부터 이렇게 집에 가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겁이 나는 거야. 왜냐하면 혹시 응급 상황이 벌어지면 우리가 대처를 못하지 않을까.
넘어지면 어떡하나.
내 고관절이나 나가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각자 의견이 달랐어요. 그래도 이번에 외박하고 엄마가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적응 기간을 갖고 모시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우리 엄마가 7살 때 아빠가 월남에서 돌아가시고 그 3남매를 키웠는데 부모는 10자식 키우는데 10자식은 한 부모도 못 모신다는 말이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듣기가 싫고 그렇게 살고 싶진 않아서 제가 그거를 앞두고 어떻게 하면 좀 잘할 수 있을지 무슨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 건지.
잘했다. 그냥 하는 거야. 한부모를 못한대잖아. 잘하지 말고 그냥 해. <laughs> 어떻게 잘하냐. 그냥 해. <laughs>
막 10년 된 집을 외박 나오신다고 해서 막 치우는데 너무나 너무나 정말 같은 여자지만 불쌍하게 살았어요.
그치.
그래서 그 옷장을 치우면서 정말 엄마 갈 때까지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고 싶은 거고, 그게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그냥 인간의 연민?
그치.
네, 그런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냥 너무 불쌍해요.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홀로 3남매를 키워온 어머니. 어머니의 세월은 오직 3남매를 위해 흘러갔습니다.
7살 때 엄청나게 넓은 곳에서 우리 삼형제를 데리고 갔는데 우리는 거기서 비행기 날리면서 막 신나게 놀았어요. 그렇게 드넓은 곳은 보질 않았는데 저 멀리서 엄마가 사람들에 휩싸여서 막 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나중에 몇 년 후에 좀 철이 든 다음에 알았어요. 그게 국립묘지였어요. 그래서 엄마가 그날 아버지 묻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젊은 여자가 혼자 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주변에서 가슴 아파했고, 그 다음에 엄마가 되게 미인이었기 때문에 제처 자리가 많이 나왔어요. 좋은 자리에. 근데 엄마가 이렇게 아무리 좋은 남자라도 애들이 이제 천덕꾸러기가 되거나 차별받는다라는 생각에 혼자 저희들을 키우신 거예요. 그것이 제게는 이제 엄마를 모셔야 하는 이유예요. 엄마가 청춘을 바쳤으니 나는 나의 노년 정도야 아무렇지도 않게 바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당연한 의리인 것 같아요. 그거를 제가 감당하고 싶어요.
어머니의 여생을 곁에서 지켜드리는 것. 지금 오영실 씨의 목표입니다.
언제부터 아프셨던 거예요?
엄마가 이제 내가 27살인가 회사에 근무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
네.
영실아, 나 쓰러졌어. 이래가지고 목욕탕에서 넘어지셨는데 반신불수가 딱 온 거지.
진짜요?
근데 엄마가 한 방을
아,
그때부터.
가시겠다고 그래서 골든타임을 놓쳤어.
아이고.
하루를 지나고 제가 이제 그러고 이제 병원을 모셨는데 그래도 뭐 많이 회복이 돼가지고 저 결혼식 하고 우리 애들도 봐주고 그렇게 되신 거죠.
네. 음.
그러다가 제가 한 5년 전쯤 드라마 찍고 있는데 남편이 전화 왔어. 장모님이 비밀번호 집 밖에 못 외워서 계시는 걸 사람들이 내 번호도 모르고 그래서 사위가 병원 다닌다고 해가지고 병원으로 연락 와서 뭐 그렇게 조치를 취했다고.
모르신다? 아이고.
그게 이제 병원에 가니까 혈관성 치매라 서서히 나타날 거라고 하더니 이제 서서히 나타나요.
음.
아, 정말 치매가 제일 무서워. 공포야.
그런데 그 아주 빠른 속도로 나빠지진 않으세요.
음.
5월이나 6월쯤에 퇴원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지.
아니, 힘들잖아요. 그게 어머니 모시는 게 쉽지 않으니까 그게 걱정이 되는 거죠.
아유, 그럼. 그치. 근데 내가 우리 시아버지하고 내가 9년을 살았거든. 근데 내가 넷째 며느리야. 우리 시아버지가 40에 혼자 돼가지고 6남매를 혼자서 기른 사람이야. <laughs>
40이에요?
대단하시네.
그래가지고 내 얘기를 예전에 SBS 창사 특집으로 어디로 가나라는 그 제목으로 김수현 씨가 쓰고 내 역할을 원미경이가 해서 방송 대상도 탔어.
네. 어.
그리고 드라마를 했어.
드라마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우리 시아버지 역할을 남일우 선생님이 했었어.
9년 병간호 하신다는 게.
아, 병 간호를 했다고 그러지 마. 그냥 같이 살아.
아, 아,
<laughs>
근데 그 병명이 뭐였어요, 그때?
아니 그냥 뇌졸중으로 반신불수가 된 거지.
아,
아.
우리 시아버지 정신은 말짱한 거야.
네.
봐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아,
아니 그때는
네.
음,
간병사 이런 게 없었어. 기저귀도 없었어. 수건으로 했어.
아,
그래서 우리 시아버지가 왜 잠옷 같은 거 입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할아버지들이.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내가 추리닝을 평화시장에 샀어. 그래서 노란색, 연두색, <laughs> 뭐 핑크색 이만큼을 사다가 놨어.
음. 음.
근데 그거를 이렇게 입는데 이제 처음에는 똥을 싸지는 않으셨어.
음.
그냥 팬티에 조금 묻는 정도였다가 이제 한 3, 4년 되니까 이제 마루에 떨어뜨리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이제 온몸에 똥을 뭉치더니 나중에 똥난초를 온방에다 <laughs> 그리는 거지.
아.
그 똥난초는 왜 그리냐면 나한테 안 걸리려고 자기가 치워보려고 하다가 한 손이 이렇게 됐으니까 한 손을 어떻게 치겠어. 근데 그렇게 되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이해가 되는데 그때는 내가 가만히 있으라 그랬잖아요.
어, 어,
이러고 그래서 <laughs> 그랬지. 쓸 때야.
선생님 일하고 계셨는데 그걸 어떻게 일일이 해요?
그치?
8년 동안 어떻게 그렇게 했어요?
아니 계속 아니 9년이에요.
누군가가 와?
1년 깎지 마세요. <laughs> 9년이에요.
9년.
네. 근데 이제 똥이 묻으면 내가 그걸 못 빨게 되고 애 똥은 이렇게 <laughs> 빨래하면 나가는데
네.
예,
할아버지 똥은 너무 끈적 고약 같아서 안 돼. <laughs> 근데 그 빨래를 내가 추리닝을 버렸어.
음.
왜 평화시장에서 좀 싸고 그래요.
예,
사니까. 근데 우리 엄마가 그걸 주워와가지고 빨았어. 그래서 나 그게 제일 우리 엄마한테 미안해. 그래서 내가 엄마 나 바깥 사둔 똥 <laughs> 걸레를 빠는 여자가 어디 있어? 그러면 우리 엄마가 그걸 빨면서 이년아 이게 돈이다 이년아. <laughs> 우리 엄마는 딸이 나가서 돈 벌어서 이거 사왔는데 이걸 버리니까
음. 네.
그게 내가 제일 우리 엄마한테 미안한 거야. 지금 생각하면 재밌었던 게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시아버지하고 바둑을 그렇게 떴어요. 바둑을 이렇게 뜨시다가 우리 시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딴 데를 볼 때 바둑을 이렇게 옮겨놓는데 근데 우리 친정 아버지는 누가 야마시 치는 걸 보고 <laughs> 우리 아버지는 지금 이건 야마시 쳤시다 이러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야마시, 아,
우리 아버지가 황해도 분이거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안 오가시다 이러고 가.
아, 황해도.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우리 시아버지가 이래. 한 일주일 열쯤 먼저 아버지는 어디 가셨나? 나보고 그랬어. 그럼 내가 아버님이요 야마시 쳐서 안 논대요. <laughs> 우리 친정아버지는 초등학교만 나온 사람이거든. 우리 시아버지 자기의 그 서울대학 나온 거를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바둑을 뜨다가 학교는 어디까지 했습니까? <laughs>
갑자기 <laughs> 네, 느닷없이.
갑자기 느닷없이 느닷없이. 그러면 우리 아버지 또 지지도 않고 소학교 했습니다. 이래. 아, 예, 나는 경성사범을 나왔습니다. 이래. 그게 스토리야.
스토리네요.
그거를 한 달에 2번 <laughs>
레파토리.
아,
돌려서 하는 거야. 그랬어. 근데 나는 그게 친정 엄마 아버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 우리 엄마가 똥빨래도 빨았지만 우리 아버지가 늘 나보고 그랬어. 이건 송도순이밖에 못하네. 이건 양반의 딸 아니면 못한다. 이러니까 그게 지금 생각해도 아, 나는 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 우리 아버지 딸로 태어난 것 같아.
아,
야는 특별해. 야는 특별해. 야, 얘 신문에 난다. 이런 얘기를 나한테 많이 해주신 거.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그랬어. 내가 70평생 본 인간 중에 네가 최상품이야. 이래서 나보고.
예,
그게 내가 아, 내가 그래도 인간이 상품인데 내가 이 짓은 할 수 없지. 이거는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막 살기 싫고 막 이랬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아버지 나 이제 진짜 이혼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어, 어, 어,
그때 우리 아버지가 하, 우리 집에 이혼한 사람은 없는데, 하, 우리 집에 이혼한 사람은 없는데 이것만 5시간 6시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나중에 그래서 안 할게 안 할게 안 하면 될 거 아니야.
어, 어, 어.
내가 이랬는데 그게 지금 생각하면 그게 내가 아, 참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가 국민학교만 나온 사람인데 참 지혜로웠구나. 내가 그나마 견디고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엄마 아버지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이런 생각해.
대단하신 거죠. 지혜가 대단하시.
예.
아버님은 얼마나 모신 거지?
저희도 한 9년 가까이 되죠.
9년.
저희
아,
나도 9년.
집사람.
비슷하네.
근데 어떻게 됐어요? 반신.
저희는 그냥 치매가 오셨어요.
치매.
자연적으로 연세가 되셔가지고 잘 걸어 다니시는데 수발하고
그러니까
집을 못 찾아오시죠.
대소변을 못 버리고.
이제 가리시지 못하시는 거죠.
아, 그게 제일 미쳐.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저희 집사람하고 많이 싸웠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제 집사람한테 제가 좀 안 좋은 소리 됐어요. 그것도 못하냐고. 그것도 못하고.
아니 그래. 근데 남자들은 그게 고마운지 모르나 봐.
근데 예,
지네 아버지 해주는데.
아, 근데 전 그런 얘기 못할 것 같은데.
그거를 그래서 나중에 제가 집도 저는 그래서 빌라로 이사를 갔어요. 울타리가 있는데 어디 못 가시게.
네.
가셔도 금방 표가 나게. 그리고 이제 여기 이름표 달고 이제 전화번호 다 하고 그래도 몇 번을 잊어버려가지고
이름표, 전화번호.
음.
밤새도록 찾아다니고.
네.
맞아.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공포예요. 잊어버리는 거.
공포죠.
나가는 게.
나가시는 게. 그럼 어디 가신지 모르니까.
모르 찾지.
그 밤새도록 찾다가 뭐 새벽에 찾고, 예, 경찰 뭐 누가 전화 와요.
어디 가서 찾지.
아하.
지구대에서. 그리고 이제 뭐 우리 그 어디 아는 우리 선배나 후배가 이 시간에 왜 니네 아버지 집가 여기 있냐고 전화가 와요.
그래.
음.
이제 그래서 이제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몰랐어요. 저희 집사람 아침을 안 먹었어요. 10년을.
어.
그 냄새 때문에.
어.
그래요. 그게 나는 똥을 치고 나면은 그냥 커피 이렇게 한 숟가락 그냥 먹었어. 막 그게 그 쓴 거를 막 토할 것 같으니까.
그 냄새 때문에. 아, 그러니까 그걸 제가 해봤어요.
그 나중에 이제 저희 집사람이 이제 너무 힘들더라 제가 이제 한 며칠을 근데 하루에 뭐 보통 7, 8번씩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저희 집사람하고 제가 이제 아주 극한 상황까지 갔어요.
음.
그렇게 돼요.
그 상황까지 갔어요, 이제.
예, 예.
이제 헤어지냐 마느냐까지 간 거죠.
그냥 그럼. 그래, 맞아, 맞아.
예. 이제 그 내가 아버지가 모시겠다 그러면 이렇게 된 거죠, 저도.
니네 아버지 네가 해 이렇게 돼요.
내가 마주 모시면 되잖냐 이렇게 된 거지.
그래, 해봐.
그때 요양병원 얘기가 나와서 그때 있었어요.
요양원이 있었구나 그래도.
예.
우리 나 때는 없었어.
그때는 요양병원이 막 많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요양병원에 한 달만 모셔보자. 그리고 한 달 갔다가 한 달 좀 넘게 있다 돌아가셨죠.
아,
요양병원에서
병원에서. 그러니까 3월 2일 날 돌아가서 3월 1일 날 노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애들 데리고 다 병원에 갔어요. 인사하고 다 얘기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때 제가 아버지 얘기 이북분이신데 냉면을 먹으러 갔으면 좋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냉면을 드시면 설사를 하시거든요.
설사하잖아.
그래서 제가 그냥 식사를 하세요. 그래갖고 그 불고기 집에 가서 이제 식사를 했어요. 밥을 드셨는데 그리고 그 다음 날 돌아가셨어요.
그 좀 후회되시겠다.
그게 후회가 돼.
냉면 드릴 걸.
아, 그 냉면이 지금 그냥 나 냉면 못 먹어서.
뭐,
<laughs>
아,
그치?
냉면 못 먹어.
그치.
그 생각났어.
그치.
그 한 끼 못 드렸네.
왜 더 잘해드리지 못했을까? 남겨진 자식들에겐 후회만 가득합니다.
어떤 자세로 해야 되는 거야? 형제끼리도 그렇고 어떤 마음으로 집에서 간호를 해야
음,
뭐 어떤 마음, 선생님 어떤 마음이겠어요?
되는 거야?
저는 아무 생각 없고 그냥 그런 것 같아.
그냥 냄새나니까 빨리 치고 이거지.
예. 그럼 빨리 치우고 얼른 깔끔하게 하고 뭐 그래 이런 거 생각 없어.
뭐 무슨 마음에 뭐 잘해야 되겠다 뭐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예.
어른한테 이제 보여주고 싶어서 올 때는 와서 뭐 일을 같이 한다든가 이런 실질적인 현실적인 걸 해야지.
음, 음.
아버님 뵈주러 애들 다 데리고 왔어요. 이건 아니야.
그렇죠. 보면서 저는 이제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신 지가 한 1년 됐어요. 이제 갑자기 그게 이제 생긴다기보다 처음에 이제 당뇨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만성 신부전증, 합병증이 와요.
그래.
신부전증이 오고, 네, 병원을 왔다 갔다 하기 시작하다가 계속 쇠약해지다 보면 사람이 한 번씩 쓰러져.
물 빼잖아. 맞아.
그러면 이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뭐 라디오 생방도 하고 이럴 때니까 생방을 하고 있는데 막 진행하고 있는데 전화가 와요. 그러면 엄마 딱 찍히는데 누가 봐도 이 시간에 전화를 할 시간이 아니에요.
아,
너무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생방하다가 노래 나갈 시간에 잠깐만 노래 좀 더 틀어주세요.
받아야지.
얘기하고 받아요. 엄마 무슨 일이야? 아빠 쓰러지셨다.
그때부터 저희는 너무 정신없는데 그때 또 막 코로나 와중이어서 더 정신이 없었어요.
정신이 없지 뭐.
응급실이.
맞아.
들어갔더니 아버님이 지금 몸에 있는 혈액의 4분의 2를 혈변으로 토하신 거다. 그러니까 지금 살아계신 것도 진짜 정말 기적이다.
기적이다.
신기한 거다. 암이 확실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아,
4기 혹은 말기입니다. 뭐 수술도 할 수 없고, 왜냐면 그게 위 쪽에서 암이 발견됐는데 이게 이미 전이가 돼서 폐, 간, 모세혈관 다 이만큼.
편한 거지. 다 간 거지.
그래서 왜 이런 상태까지 가게 됐느냐. 내시경을 이제껏 70평생 한 번도 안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옛날 사람들 안 했어.
그냥 아버지 얘기는 그래요. 혹시라도 봤다가 무슨 암이라도 나오면 니네들한테 미안해서 어떡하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는 복장이 터지지만 환자도 앞에 두고 그런 얘기 할 수가 없잖아요. 그때부터 항암 치료를 들어갔는데 이제 항암 치료 부작용이 머리만 빠지는 게 아니라 밥을 못 먹잖아요. 이 밥맛이 아예 없거든요.
식사를 못하지.
그냥 토하고.
먹으면 바로 토하고 싶고. 그래서 살이 그때 저희 아버지 키가 173인데 45kg까지 빠졌어요.
바짝 마르잖아. 바짝 말라. 빠져.
그러니까 넘어지셔서 얼굴 여기 이만큼 멍들어 있고 또 여기 쓰러져 있고 저기 쓰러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구급차를 타게 되는 거예요.
맨날.
그럴 때마다 저는 가야 되고 그때 제가 술을 끊었어요.
끊었다고.
술 끊고 친구 모임 다 끊었어요. 왜냐하면 뭐 모여서 뭐 한잔하고 있다가 갑자기 전화 오면 어떡해.
가야 되니까.
이게 트라우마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 모두가 매달렸는데 가족 모두가 매달리니까 모두가 우울증에 걸려요.
맞아.
죽겠더라고요, 아주. 그냥 이러다가 우리 가족 다 몰살당하겠다.
아,
그러니까 24시간 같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뭐 똥오줌은 물론이고 목에 가래 끼는 것도 빼야 되죠.
맞아. 아,
또 폐에도 또 암이 있으니까. 그리고 뭐 안에 여기다가 소변이 안 나와요.
소변 안 나.
그러면 소변줄 요도에 꼽아가지고 축 빼는 그런 거 다 보고, 그리고 이제 욕창 오니까 누워 계시면 일로 눕혔다가 이게 너무 힘들.
또 껴야 돼. 맞아. 이렇게 눌러줘야 돼. 맞아, 그래.
그래서 그거를 하다 보니까 내가 막 미쳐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멀쩡한 녹화 현장에 가서도 사람들하고 싸우고
짜증이 막 나지. 짜증이 나.
괜히 시비 걸게 되고 신경질 이런 나를 보는 게 너무 괴로운 거예요.
맞아.
그렇지만 아버지 간병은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그러다가 제가 정 안 돼서 아버지한테 이제 여쭤봤어요. 혹시 아버지 간병사 쓰셔도 되냐고. 그랬더니 절대 안 된다고. 싫다고. 나는 그런 거 못 한다고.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그럼 저희가 계속 모실게요. 그리고서는 이제 돌아가셨어요.
2년여의 투병 끝에 지난해 세상을 떠난 아버지. 이제는 그리움으로 남았습니다.
정말 이렇게 이율배반적인 게 남들이 나한테 뭐 한마디 던지는 거 너무 싫어요.
그래.
뭐 너 정말 효자다. 너 같은 애가 어딨냐.
아유, 형제 엄마 복 받을 거야. 그리고 나는 그때 제일 내가 싫어했던 얘기가 아유, 형제 엄마 복 받을 거야 이러면 복 가져가세요.
그런 것 같아.
내가 그랬어. 그때 나한테
<laughs>
그러니까 뭐 너 같은 며느리 없다 이런 얘기들.
그게 나한테 칭찬으로 그런 거겠지. 와서 아유, 형제 엄마 복 받을 거야. 복 가져가세요. 내가 그랬어. 뭐 그렇게 사람이 안 모시는 사람은 인사만 하는데 모시는 사람은 포악해져.
네, 그지. 그래.
내가 막 그리고
엄청 예민해지죠.
그럼 포악해지지 않으려면 어떤 해법이 있어요?
안 봐야지.
안 봐야 돼요. 간병인 쓰셔야 돼요.
<laughs> 안 봐야지.
요양병원에 보내시거나 부모님을. 그러니까 독한 마음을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려면 그거를 다 내가 소화를 시키고 참을 수 있어야 돼. 내가 그랬잖아. 모시는 사람은 아무 말도 하면 안 돼.
네.
<laughs>
아, 근데 쉽지가 않은데 그게.
네.
그 어떻게? 얘기하면 할수록 나만 구겨지고 나만 찌질해져.
아.
입 꼭 붙이고 해야 돼. 내가 더 구겨져. 그냥 가만히 그냥 해야 돼.
그래서 저는 유일하게 힐링 받을 때가 언제냐면 병원에 보면 입원해 계실 때는 이제 밑에 구내식당 있거든요. 가면은 죄다 암 환자들 간병하는 환자 가족들이에요.
커피 한 잔 마셔.
가족 보호자들.
그냥 그 사람들 얼굴 이렇게 보고 있으면 다 나랑 똑같은 표정
다 똑같지.
맞아.
같은 입장이죠.
사람들.
다 같은 입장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아버지 돌아가신 이후에도 가끔씩 병원은 가요.
누워 옆에 계시.
구내식당에. 그래서 그분들 이렇게 보면 아버지 생각도 나고 마음도 좀 약간 좀 안정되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우리가 늙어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될 거야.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근데 왜 우리는 가족들이지만 그냥 서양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남처럼 지내는 집도 많잖아요. 근데 왜 우리는 그게 안 돼? 그냥
그게 안 되는 게 우리의 아름다움인 것 같아.
그런가요?
정서적으로 우리 정서가 그렇죠.
난 우리나라가 아름다운 것 같아.
어떻게 세 분 다 이런 경험이 있는지 저한테 정말 무슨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하늘에서.
사람으로서 할 일을 사람답게 하는 거야. 그 기회를 준 거야. 그리고 잘 해봐.
맞아요.
그러면 네가 내 생각에는 사람이 숙성이 됐다가 발효가 된다니까. 그래서 발효가 되면 약이 되잖아, 내가 사람한테. 그래서 그게 지난 거지만 그냥 참 잘했다.
그렇죠.
맞아. 그 발효와 썩는 거는 정말 한 끗 차이인 거잖아요.
근데 되더라고.
네.
이게 어른이 되더라고. 해봐 한번. 근데 너는 잘 될 것 같아. 나는 내가 이렇게 보니까 밥도 잘하지, 재테크도 잘하지, 남편하고 싸움도 잘하지.
잘할 것 같죠? 예, 잘하지. 예, 잘하지.
못하는 게 뭐 있어?
못하는 게 없네요.
다 잘할 거야.
예.
왜 따라하세요?
그러고 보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
저희 응원합니다.
네.
힘내십시오.
긍정적이잖아, 자기는 또.
힘내세요.
오영실한테 박수. 잘할 거야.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오늘 참.
다시 태교를 함에 있어서도 어머 너무나 큰 힘이 됐고요. 특히 엄마 모시는 부분에 그와 같은 그런 경험담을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너무나 귀하고 참 소중한 자리였던 것 같아요. 나도 다가올 마음의 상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근력을 키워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성숙한 모습으로 또 다시 태어나는 오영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